자, however, recycling is not a perfect way to manage waste. 하지만 쓰레기를 처리하는 완벽한 방법은 아니래. 뭐가? 리사이클링이. It, 자, 여기 to부정사는 형용사용법이죠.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니까요. It still requires large amounts of energy to purify used resources and convert them into new products. 자, 이 it은요, 앞에 지칭하는 거 있나요? 네, 있죠. 뭡니까? 리사이클링이지요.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여기 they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그래서 재활용하는 것은 여전히 요구합니다. Large amounts of는 많은이란 뜻이고요. 에너지는 불가산이라서 앞에 number이 아닌 amount가 오고 amount 자체는 s 써도 상관없습니다. 여전히 많은 양의 에너지를 요구합니다. To 뭐 하는데 purify used resources, 사용된 자원을 정화시키고 and 뭐 하는데 to convert 하는데 to가 여기 병렬 걸려서 생략된 거지요. Them into new product, 새로운 제품으로 바꾸기 위해서 많은 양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제품으로 그것을 convert 바꾸는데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의 목적 이거 하기 위해서, 두 번째 또 뭐 하기 위해서, 바꾸기 위해서 부사적용법의 목적. 이 두 가지 부사적용법이고요. 병렬 걸렸고 여기 있는 형용사적용법 앞에 있는 명사수식 용법이 다릅니다. 확인해 주세요. So, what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뒤에 ing 와야 되죠? What about? How about 뭐뭐 하는 게 어때? 똑같은 내용이죠? 어, why don't you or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 여기서 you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what do you say to? What do you say to? 부정사가 와야 됩니다. 여기 뒤에는 ing, why don't you 여기는 동사원형. 자, 그래서 뭐 하는 게 어때? Trying to creatively reuse. 여기서부터 이제 사용하는 어, 재사용하는 게 아니라 upcycle에 대한 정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To creatively reuse. 창의적으로 다시 사용하는 것을 한번 해보는 게 어때? 그것이 뭔데? upcycle에 대한 예시고요. Them instead. 그거를 대신에 창의적인 재사용, 즉 upcycling을 대신 해보는 게 어때? 이러한 새로운 this new approach is becoming more popular, 점점 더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Since it is even environmentally friendly than recycling. 자, 이 새로운 방법, 지금 물결친 거 다 똑같은 거지요. Is becoming. 자, 보어 자리에 동명사가 왔으면 to부정사의 명사적용법도 괜찮나요? 네, 요것도 되죠. 훨씬 더, 그리고 become은 이형식이라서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와야 됩니다. More popular, 점점 더 유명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it is even more, 훨씬 더. 자, 여기 비동사가 와야 돼. 어, 비동사가 왔죠. 그래서 뒤에는 보어 자리 형용사가 와야 돼요. Friendly 이거 ly 형용사 맞나요? 네, 맞죠.
Environmentally는 뒤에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고요. 그래서 친환경적입니다. Recycling, 재활용보다. 그리고 what's more, 게다가 it can also be fun. 훨씬 더 재밌을 수 있다. 자, here are some inspiring examples of how people have creatively recycled or used things. 자, 여기는 문장 어순 한번 잘 보세요. Here is here라는 뭐뭐가 있다고 뒤에 뭐가 있어? 주어가 뒤로 갑니다. 자, 복수기 때문에 여기 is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영감을 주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에 대한 영감을 주는 사례? 자, 의문사, 주어, 동사, 의문사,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어순 잘 보세요. 어떻게 사람들이요, 창의적으로 오래되고 중고품 물건들을요, 다시 업사이클 했는지를 보여주는 고무적인 영감을 주는 사례들이 여기 있다.